엔비디아가 시가총액 4조 달러를 돌파하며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글로벌 상장사 가운데 시총 기준 선두에 올랐다. AI 반도체 시장을 주도하며 기술주 랠리의 중심에 선 엔비디아는 단 2년 만에 시총을 4배 가까이 끌어올리는 기염을 토했다. 월스트리트 저널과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엔비디아는 이날 뉴욕 증시에서 장중 2% 이상 오르며 사상 처음으로 시총 4조 달러를 넘어섰다. 장 마감 기준으로도 1.8% 오른 3조 9,700억 달러를 애플 3조 9,200억 달러와 MS 3조 7천억 달러를 앞질렀다. 현재 엔비디아의 기업 가치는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S&P 500 지수에 포함 시총 하위 214개 기업을 모두 합한 것과 맞먹는다. FT는 엔비디아는 2022년 중반 시총 1조 달러를 돌파한 뒤 2024년 2월 2조 달러, 같은 해 6월 3조 달러를 연이어 넘겼다며 챗GPT 출시 이후 AI 반도체 수요가 폭증하면서 2년 사이 시총이 4배 가까이 불어났다고 전했다.